자, 찐무명조 다음 가수 나와주세요. 71호 가수님입니다.
힙하신데?
네, 과연 71호 가수는 어떤 가수일지. 나는 백업형 가수다.
백업형.
백업형 가수다. 백업형 가수라는 게 무슨 의미인가요?
제가 가수로 데뷔를 한 지 조금 됐는데요. 제가 사실 가수로서의 활동보다 작곡가랑 코러스 그리고 뭐 가이드 이런 걸로 활동을 더 많이 하게 돼서 네, 이런 name을 붙여봤습니다. 네.
방탄소년단 무대에서 코러스를 하신 적이 또 있으시네요.
네, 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곡에 코러스도 하고 이제 작곡도 네, 하고.
그 곡들이 뭔지 알 수 있나요?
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Not Today라는 곡 하고요. 그리고 Awake라는 곡, 로스트라는 곡도 했고, 그리고 그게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이제 수란 선배님의 오늘 취하면이라는 곡을
그건 음원으로도 굉장히 잘 된 곡이잖아요.
그렇죠.
오.
그렇게 계속 연결해서 작곡 쪽으로 조금 더 많이 비춰졌던 것 같아서 가수로서 노출이 되지 않은 만큼 무대에 대한 갈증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군가의 백업 싱어가 아닌 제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고 후회 없이 잘 하고 내려오면 좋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
어떤 날은 쓴다, 어떤 날은 그리고, 어떤 날은 춤을 춘다. 내 몸이 가는 대로. 어떤 날은 부른다 라라라. 딱 오늘 같은 날에 yeah. 가늘게 뜬 눈 아마도 떠오른 듯 hey, yeah. It's so good. 난 그냥 말하되 불러. I sing it, wanna sing it. Hell yeah, it's so good. Yeah. 아무렇게나 흥얼거리기, 아무렇게나 흥얼거리기, 아무렇게나 흥얼거리기, 베이스. 아무렇게나 흥얼거리기, 아무렇게나 흥얼거리기, 아무렇게나 흥얼거리기.
그녀가 걷는 속도는 90 BPM 또가 날 충분히 해 yeah. 나의 yeah. Just sing it babe, I sing it like that. You're beautiful. 우리 둘이 또 언제 이런 밤을 다시 맞을지도 모르잖아. 다 알면서도 왜 이래. 며느리 플레이 신부 플레이는 내일에. You're my lady, my master, my bam. And I be your, yeah, 꽃송이가. Woo! Yeah, I sing it like that. Da-da-da-da, da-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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I sing it like this, yeah. Ow, yeah. I sing it like that. Da-da-da-da, da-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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I sing it like this, yeah. I sing it like that. I sing it like that.
와우! 71호 가수님 All Again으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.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마지막에 바바박 들어오면서 8 어게인을 받으면서 다음 라운드를 진출해서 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심사평 한번 들어볼 텐데요. 먼저 윤도현 심사위원님께서 가장 먼저 눌러주셨어요.
일단 그 작곡가와 백업 보컬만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그런 노래 실력과 스테이지 액션, 그다음에 무대를 즐기는 어떤 그런 모습들, 그런 거에서 저는 좀 높이 좀 본 것 같고요.
네.
굉장히 좋게 들었습니다. 잘 봤습니다.
네,
예.
네.
감사합니다.
71호님의 무대를 보면서 어떤 걸 느꼈냐면요. 사실 정말 요즘 스타일로 노래를 부르셨잖아요.
네.
근데 요즘 스타일 특징이 사실 디테일이랄 게 조금 없는, 조금 날려버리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71호님의 보컬에서는 정말 요즘 스타일의 그 트렌디한 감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디테일들이 되게 살아있어요. 뭐 애드립 하실 때 스케일 내려가시는 것도 되게 정확하시고, 그래서 저는 또 다음 무대가 기다려져서 눌렀어요.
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다음 라운드에서 어떤 본인만의 또 색깔을 보여주실지 기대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